야, 너도 핏할 수 있어.
안녕하세요, 레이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남성재실 코스로 라이딩을 가는 중입니다. 요즘에 이엠티비 클럽 형님들이 파크뽕 받아가지고 요새 맨날 파크를 다니는데, 오늘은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남성재실 타고 월미산 월팍으로 갈 예정입니다. 안녕하세요. 난 일로는 안 가봤는데.
아니, 여기 연두지 앞에 가야 된다.
으아이씨!
어이, 뭐 바로 앞에 가니까 다, 내가 다 들어가, 씨. 어이구야.
뭐, 뭐, 뭐.
어이구야, 미안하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나 이거 진짜 차발이 해야 되겠다. 이거 못하겠다, 이거.
예?
차발이 해야지, 이거 못하겠다. 야, 근데 이쪽이라 시커먼 거는 이거 비구름 아니야?
뭐 내일 비 온댔어요.
내일은 월요일인가 비오더라.
아, 내일 오는데 지금 말이야.
지금은 안 올 것 같은데요.
이게 몇, 이게 십오 리터인가?
십육 리터?
십이.
십이?
아, 십이도 크네? 이거 십육 아이가?
내가 십육 리터인데. 예.
그거 비슷해 보이는데.
내려갈 수 있나?
내려가세요.
저 밑에 저 돌아가는데.
네, 그 길 엄청 좋아졌는데요?
안 되면 끌고 가면 되지 뭐.
아, 많이 미끄러져가지고.
어이구야, 어디 이렇게 와가라는데.
아, 형님 너무 많으니까 이제. 와, 돌아가는 거 봤죠? 와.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용종이 딱 타는 거 따라오세요. 같은 길로 따라오시면 돼요.
우측으로 가야 되는데.
별거 없죠? No brake! No brake! <laughs> 재밌죠, 여기?
어.
<laughs>
찔찔하네.
아, 진짜 짜리.
자, 자, 한 명 이탈. 자, 십, 구, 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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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씨, 어이구, 내가 씨. 아, 씨.
놀리면 안 돼.
아, 내리. 아, 아까비.
벌 받은 거다 아니야.
먹고 이거는 커피 한 잔.
세번 일러번 아이가?
여기 봤어.
세번 업 아이가?
이렇게 오지 마.
그러니까 가장 우리 집 이거 이런 생각 못했네. 싼 거밖에 없어가지고 진짜.
날씨 좋다.
우와, 낙엽 봐라.
아, 날씨 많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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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누구? 아이고, 이제 괜찮나? 안 다쳤어? 괜찮아, 몸은?
아, 이거 부러졌는데, 이거 왜 이거?
아이고, 아이고, 어디?
이거 부러졌다, 이거. 아씨, 이거 용접해야 되나, 이거.
브라켓 사야지 뭐. 본드 붙여. 이거 쇠 아이가? 플라스틱인가 보네.
됐어, 됐어, 됐어. 고고!
동섭이가 따라와서 이제 앞에 와서.
그러니까, 아, 촬영했었어야 되는데.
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와이라 시카. <laughs> 와이라 시카.
형님 나는 점프 못 하겠다.
조심. 우! 어, 길막 전다. 가자, 속도 다 죽었다.
자, 올라가는 사람은 없는 스타일입니다.
올라가는 사람이 사야 된다고요?
어. 잘 좋으니까 사야지.
아, 그래?
나만 믿어라. 안 가네. <laughs> 어, 아, 이거는 실패인가 성공인가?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어, 라인 좋다. 오, 실패! <laughs> 실패! 실패! 어, 좋다, 좋다. 어이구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오 번 주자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육 번 주자. 어디 가노, 어디 가? 어디 가면? 와, 밀린다, 밀린다. 완전 무너졌네. 이거 박살 났네. 조심, 조심.
아, 어, 저. 아, 아, 씨, 나무까지 입술 맞았다.
갑시다. 후.
할라 했는데 바로 포기.
오, 뭐가. 가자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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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디 가노, 어디 가노. 아이씨. 아, 네. 형님, 글로 갔으면 확실히 넘어줘야지. 넘어줘야지. 간다.
좋아요.